안녕하세요. 저는 DN FREECS 챌린저스에서 mid를 맡고 있는 풍연 이종혁입니다. 오늘 일단은 저희가 일단 연패 중이었는데 연패를 끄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이 1승을 바탕으로 이제 연패를 했으니까 이제 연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위 그룹으로 가면 좋긴 했는데 저희가 좀 연패하면서 좀 하위 그룹으로 오게 됐지만 그래도 하위 그룹끼리 겨뤄가지고 그래도 플레이오프는 갈 수 있어서 하위 그룹에서 절치부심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가 일단 첫 승을 따내기도 했고 연패를 끊으면서 그래서 부리운전 일단 어떻게든 연승을 이어나가야 되니까 좀 상대 선수들을 좀 분석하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CL이 좀 연패가 좀 길었는데 그래도 이제 연승을 해서 좀 팬분들께 좀 행복을 좀 주고 싶고, 그리고 이 연승을 바탕으로 플레이오프에 꼭 가서 잘해서 최대한 좋은 성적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